정의당 류호정 의원이 분홍색 계열의 원피스 차림으로 국회 본회의에 출석한 것을 둘러싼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을 중심으로 비판과 옹호가 상충하는 가운데 일부 친문 지지 성향 사이트와 일간 베스트 저장소에서는 류 의원을 향한 도 넘은 비판까지 나왔습니다. 한 네티즌은 5일 오전 페이스북 그룹인 더불어민주당 100만 당원 모임에 류 의원의 복장 사진을 올리며 본회의장에 술값 받으러 왔냐는 내용의 글을 썼습니다. 일베에서도 류 의원을 향한 혐오 성희롱적 발언이 줄을 이었습니다. SNS상의 수위가 도를 넘자 정의당은 논평을 내고 류 의원을 향한 비난이 성차별적인 편견을 담고 있다. 강력히 유감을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류 의원은 연합뉴스와 통화에서 본회의 때마다 중년 남성이 중심이 돼 양복과 넥타이만 입고 있는데 복장으로 상징되는 관행을 깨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국회의 권위는 양복으로 세워지는 게 아니다라며 앞으로도 다양한 옷을 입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논란이 확산하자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류 의원이 국회의 과도한 엄숙주의와 권위주의를 깨준 것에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옹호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의당 이정미 전 의원은 뭘 입던 무슨 상관이라는 글을 통해 21세기의 원피스로 이런 범죄에 노출된 채 살아가야 한다니 정말 이럴 때 기분 더럽다고 하는 거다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다. 이 전 의원은 민주당 지지자 커뮤니티를 겨냥한 듯 민주주의, 개혁 이런 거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방이 맞냐고도 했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역시 페이스북에서 미친 XX들 국회복이 따로 있냐고 맹비난했습니다. 그는 일베와 민주당 지지 그룹에서 동시에 논란이 확산하는 경향을 겨냥, 일민동맹, 전국의 수컷들이여 단결하라. 그렇게 싸우다가도 성희롱이라는 공동의 대의 앞에선 하나로 뭉친다고 일갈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복장 논란은 처음이 아닙니다. 앞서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2003년 재보선에서 당선, 정장이 아닌 흰색 바지와 캐주얼 차림으로 나타나 당시 국회에 백바지 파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국회법은 국회의원의 복장을 별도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